나는 대학교 3학년 때 자취를 시작했다. 집에서 멀리 떨어진 도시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학교 근처 작은 원룸을 구하게 되었다. 이삿짐을 풀고 첫날 밤을 보내던 날을 아직도 잊을 수 없다. 그날 밤은 비가 억수처럼 쏟아지고 있었고 나는 뭔가 모를 불안감에 휩싸여 잠을 청하게 되었다. 새벽 2시쯤이었을까? 의식이 희미해질 즈음 갑자기 나를 깨우는 소리가 귀에 들려왔다. 처음에는 빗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사람 목소리였다. 희미하게 들리는 그 소리는 도와주세요라는 분명한 여성의 목소리였다. 나는 당황스러웠지만 혹시 누군가 위험에 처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창문을 열어 밖을 내다보았다. 하지만 어두운 거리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혹시나 내가 잘못 들었나 싶어 다시 잠을 청했으나 그 목소리는 간헐적으로 들려왔다. 다음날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학교에 갔다가 강의가 끝난 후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나에게 자취 초반이라 신경이 예민했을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한 친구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혹시 내가 이사간 곳이 예전부터 소문이 있었던 곳 아니야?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그 친구는 과거 그 건물에서 한 여성이 불운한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때부터 가끔씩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괴담이 전해졌다는 것이었다. 나는 그 이야기가 장난일 거라며 웃어넘겼지만 속으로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피어올랐다. 며칠 후 또다시 밤이 찾아왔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그날도 어김없이 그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 또렷하게 그리고 더 애처롭게. 나는 참다 못해 원룸을 뛰쳐나와 건물 계단으로 향했다. 목소리는 분명 위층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다. 계단을 올라와 맨 위층에 다다랐을 때 나는 멈춰 설 수밖에 없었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빈 복도에 홀로 서 있는 나. 그런데 그 순간 등 뒤에서 찬바람과 함께 누군가의 손길이 느껴졌다. 나는 비명을 지르고는 정신없이 뛰쳐나왔다. 그 후로 나는 그 목소리를 다시 듣지 않게 되었다. 친구들은 여전히 내 이야기를 농담처럼 듣고 있지만 나는 그날의 일을 잊을 수 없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번 잠자리에서 기도를 하며 잠들게 되었고 그 집에서는 더 이상 이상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씩 비 오는 날이면 나는 그날의 그 목소리가 떠오르곤 한다. 어쩌면 그녀는 정말로 누군가의 도움을 바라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썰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귀신이나 초자연적인 현상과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 중 하나를 매우 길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여름밤, 영주는 도시에 있다가 이 마을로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오래된 할머니 댁을 리모델링해 도시 생활을 접고 내려오셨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적적했지만 이제는 익숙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습기에 휩싸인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때 영주는 방에서 창밖으로 밝게 빛나는 보름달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불쾌한 바람이 느릿하게 불고 있을 뿐 마을은 잠잠했습니다. 영주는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늘고 희미한 속삭임 같은 소리였습니다. 처음에 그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영주야.
영주야. 그가 놀라서 창문을 닫으려는 순간 다시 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가 나는 쪽을 주의 깊게 살펴보니 집 앞 산책로에 하얀 옷을 입은 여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머리를 길게 늘어뜨리고 있었고 얼굴은 어둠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습니다. 영주는 순간 오싹한 느낌이 들어 문을 닫고 부모님을 불렀습니다. 엄마, 밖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부모님이 나와 함께 밖을 확인하였지만 이미 여자의 모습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눈살을 찌푸리며 이 늦은 시간에 누가 그럴 리가 있겠니? 아마 너가 잘못 본 걸 거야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영주는 확신했습니다. 분명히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와 하얀 여자가 있었다고. 다음 날 영주는 마을에 대해 잘 아는 친구에게 어젯밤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건 아마도 신기루 아가씨일 거야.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인데 예전 이 마을의 어느 집에서 어려운 형편으로 인해 젊은 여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해. 그 뒤로 이따금씩 그녀의 영혼이 나타나 사람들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 영주는 그 말을 듣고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신기루 아가씨라니. 그런데 왜 자신의 이름을 알까? 이 질문에 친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몰라. 아마도 그 여자가 자기를 알아봐 주길 바라는 것일지도 몰라. 그 사건 이후로 몇 주가 지나도 영주의 마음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그날 밤을 직접 조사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늦은 밤, 조용히 집을 나와 그가 처음 신기루 아가씨를 본 산책로로 향했습니다. 보름달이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고 여름밤의 바람은 초저녁보다 훨씬 시원해진 상태였습니다. 영주는 주변을 둘러보며 긴장된 걸음으로 걸었습니다. 무언가 느껴지는 듯한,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주변에 감돌았습니다. 그 순간 마치 꿈속에서 깨어난 것처럼 영주는 다시 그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영주야. 이번에는 조금 더 가까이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영주는 주위를 둘러봤지만 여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았지만 이상하게도 또다시 알아보고 싶다는 강한 충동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속삭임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가며 나지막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리는 숲길 안쪽으로 그를 인도했고 결국 숲속 깊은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우물이 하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우물은 사용되지 않은 지 오래된 듯 덩굴과 풀이 빽빽하게 우거져 있었습니다. 영주는 이상하게도 그 우물 가장자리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습니다. 본능적으로 손을 뻗어 우물 안을 들여다보았고 그 순간 차가운 손길이 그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깜짝 놀라 손을 빼려 했지만 그 차가운 손은 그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가 나타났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우물 안에서 나와 그를 바라봤습니다. 여자는 여전히 머리를 길게 늘어뜨리고 있었지만 이번엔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은 놀랍게도 슬픔과 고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자가 나지막이 물었습니다. 왜 여기에 왔니? 영주는 무서움에 몸이 굳었지만 왠지 그녀의 질문에 대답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이 날 부르는 것 같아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요. 그러자 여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잊혀지지 않는다는 것은 기쁜 일이야. 하지만 이제는 됐어. 너도 나를 잊고 내 삶을 살아가. 여자는 조용히 웃으며 영주의 손목을 놓아주었습니다. 차츰 그녀의 모습은 희미해졌고 영주는 홀로 그곳에 남았습니다. 다음 날 영주는 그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친구에게 이젠 괜찮을 것 같아. 그녀는 이제 평화를 찾았을 거야.
라고만 이야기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한동안 영주는 더 이상 그 속삭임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더 이상 신기루 아가씨의 이야기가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영주는 그날 밤의 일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아마도 누군가가 그녀를 기억해주는 것만으로도 오랜 그림자 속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리라. 영주는 그날 이후로 여러 번 그 산책로를 찾았지만 다시는 그 여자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다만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어디선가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자신의 이름을 조용히 부르고 지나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바람 소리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따뜻한 인사를 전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제야 영주는 차분한 마음으로 미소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젠 정말로 모든 것이 괜찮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썰이 돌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귀신이나 영혼이 등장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이 이야기는 주로 친구들끼리 모여 앉아 밤늦게 이야기를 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되곤 합니다. 여기서는 그런 스타일의 공포 썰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집은 50년도 넘게 방치되어 있었고 그 사이 수많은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예전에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이 사라진 이후로 아무도 이곳에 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집을 잊혀진 집이라 불렀습니다. 어느 날 도시에 사는 친구 셋이 마을에 놀러왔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그 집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호기심에 그곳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한밤중에 플래시를 들고 그 집에 도착했을 때 집은 어둠 속에서 더욱 으스스해 보였습니다. 문은 녹슨 철제 같은 소리를 내며 열렸고 그들은 모여 앉아 무슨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첫 번째 방에 들어섰을 때 그들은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 사람들은 웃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의 눈동자는 마치 살아있는 사람의 그것처럼 생생하였습니다. 친구들은 조금 불안해졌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방은 거실처럼 보였고 낡은 소파와 테이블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곳은 한동안 아무도 오지 않은 듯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갑자기 그 방의 창문이 바람도 없이 갑자기 쾅 하고 닫히자 친구들은 놀라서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별거 아니라 바람 때문일 거야 라며 서로를 안심시키고 다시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돌아다니면서 이상하게도 밖에서는 느껴지지 않았던 한기가 스며드는 듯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방에 도착했을 때 그 방은 눈에 띄게 더 차가웠습니다. 한 친구가 문을 열려던 순간 마치 누군가가 문을 뒤에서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은 열리지 않았고 한동안 씨름하다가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에는 낡은 침대 하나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먼지로 뒤덮인 일기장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일기장을 펼쳤을 때 그들은 마지막 페이지에 쓰여진 한 줄의 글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나가지 마라. 넌 이제 여기서 함께할 것이다. 이 문장을 보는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바로 그때 뒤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돌아보니 그들은 눈앞의 광경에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습니다. 방 한쪽 구석에서 허름한 옷을 입은 한 여자가 고개를 떨군 채 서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지만 곧 비명과 함께 그곳을 뛰쳐나왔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면서도 그들은 쫓아오는 발자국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그 여자가 그들 뒤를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후 그들은 다시는 그 집 근처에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경험은 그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악몽이 되었고 그 집은 여전히 잊혀진 집으로 존재하며 새로운 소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